오월은 가정의 달, 두 번째 주일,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제목을 성경 말씀대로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공경하면 안 되고 주님 바깥에서 부모 공경하면 화가 있게 되고 성경 말씀대로 부모를 공경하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은 인간 사회의 가장 기본 단위이며 개인의 성장과 발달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곳입니다. 가정이 무너지면 사회나 국가 모두가 다 무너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가정이 사회의 최소의 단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오랜 동안에 강성했던 로마도 왜 무너졌느냐? 이유가 어디 있을까? 여러 가지로 진단할 수 있지만 가정의 붕괴로 멸망을 당했다는 역사적인 기록을 보게 됩니다. 로마 제국의 후기에는 경제적 어려움과 정치적 불안정으로 인해서 가족, 구성원 간의 관계가 무너지게 되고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나라가 무너지게 됐다 이 말입니다. 그 가정의 관계가 어떻게 악화됐느냐? 부부가 부부답지 못한 거예요. 부부가 불화하게 됩니다. 나아가서 부모 자녀 간의 갈등이 생기게 돼요. 또 형제 형제 사이에 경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사회도 지금 보면 형제 사이에 재산 다툼, 뭐 재산이 많으니까 그렇겠거니 아닙니다. 뉴스 보도되지 않는다는 것뿐이지 형제 간의 갈등, 이게 우리 사회에 심각합니다. 로마 제국의 후기에는 과거에 엄격했던 도덕적 가치관이 무너집니다. 한편으로 보면 우리 사회하고 똑같구나 뭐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개인주의와 향락주의가 확산되면서 가족에 대한 책임감과 헌신 자체가 감소되고 없어지게 됩니다. 개혁주의와 향락주의, 이것이 겹쳐져서 갈등하게 되는 거예요. 어느 길로 가야 될지. 여러분, 답은 나와 있는데도 답을 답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시대입니다.
로마 제국의 후기에 또 한 가지 출산율이 감소되었습니다. 이것이 사회가 무너지는, 가정이 무너지는 첫 번째 원인입니다. 경제적 어려움, 여성의 사회 진출 증가, 가족에 대한 부담 증가 등이 출산율 감소의 원인으로 지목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적 모습과 어쩌면 너무도 같노, 이렇게 닮았노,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언제나 역사는, 역사는 지금 현재의 거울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윤 대통령이 저출산 해결을 위한 정부의 부처까지 만들겠다. 얼마나 다급했으면 이런 제도까지 도입을 해야 될 정도로 우리나라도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경로 사상은 인간 사회 가장 아름다운 사상이고 성경의 핵심 사상입니다. 이것이 무너지면 가정 무너지고 교회도 무너져요. 교회도 존경심이 없어져요. 인권이 없어지고 신앙이 무너집니다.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여호와의 명령이고 약속 있는 첫 계명이요, 옳은 일이요, 장수의 약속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범사가 형통케 되는 비결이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다. 그러므로 자녀들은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물질로 공경할 뿐만 아니라 행복한 가정을 꾸밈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주님이 명령하신 복된 가정을 이룰 수 있어야 가정이 복을 받고 사회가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첫째, 부모 공경하라. 부모 공경이 뭐냐? 여러분, 부모 공경이 뭡니까 도대체? 공경이라는 의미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를 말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따라서 공경하라는 말은 부모를 단순히 공경하는 정도가 아니라 삼가 조심스럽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처럼 공경하며 영광스럽게 하거라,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우리 성도는 부모를 크게 존중하고 고맙게 여기고 잘 보살펴서 장수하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자녀의 도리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공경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공경해야 할까? 여러분, 어떻게 공경하십니까? 성경에서 어떻게 공경하라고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믿어야 돼요. 첫째는 부모님께 순종함으로 공경해라. 순종이 공경의 첫 번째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뭐하라? 순종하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에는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 모든 일에 내 마음에 들고 내 감정에 맞는 것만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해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다. 공경이다 이 말입니다. 부모에게 불순종하는 것은 성경이 염소 성격이 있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양의 성격이 있다 이렇게 일러줍니다. 압살롬이 부모를 거역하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의 머리가 나무에 걸려 죽임을 당하는 사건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잠언 삼십 장 십칠 절 말씀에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힌다. 한번 읽어봅니다. 다 같이 시작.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무슨 말입니까? 순종해라 이 말입니다. 아비에 조롱하면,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가? 그 사람의 눈은 골짜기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 밥이 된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요사이는 부모 아래 청종하지 않습니다. 안 듣습니다. 들리질 않아요. 늙은 엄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오늘 시대를 꾸지러, 꾸짖어 주는 말씀이에요. 두 번째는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부모 공경의 두 번째 원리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면 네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해라. 부모가 자식에게 베풀어준 은혜는 아무리 바다가 넓고 하늘이 높다 할지라도 가히 헤아릴 수 없는 은혜입니다. 부모가 자식에 대하여 얼마나 사랑과 관심이 많으면 자식이 다 성장한 다음에도 자식에 가다가 길 조심해라, 밥 많이 먹어라. 그게 부모 마음. 저희 아버님이 구십오 세, 구십육 세인데 제가 가면 남 목사 아들아 밥 많이 먹어라. 그게 부모 마음인 것 같아요. 아버지, 저 걱정하지 말고 아버지 많이 잡수 있어. 그래도 아버지 걱정을 못 따라가요. 여러분, 부모의 은혜가 뭡니까? 낳아준 은혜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또 여자에게 이르되 내가 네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겠다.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다. 낳아주신 은혜. 두 번째는 길러주신 은혜. 세 번째는 사랑해 주신 은혜. 네 번째는 진자리 마른 자리. 본인은 배를 굶어가면서 자식 먹여야지. 공부시켜야지. 이게 뭡니까? 부모 희생입니다. 부모 희생 없이 오늘 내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부모의 은혜에 대해서 보답하는 비결이 뭘까요? 그걸 아셔야 돼요. 부모에게 보답하는 방법이 뭡니까? 부모를 즐겁게 하며 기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순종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정신적으로 높여드리는 것, 연약한 체력과 생활을 보살펴드리고 봉양하는 것을 공경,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자기 일이 너무 바쁘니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부모에 대한 관심이 자꾸 멀어집니다.
저는 첫 주일이 되면 첫 주일 저녁에는 다른 교회 초청을 받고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면 꼭 한 달에 한 번은 찾아뵙는다. 하나님 앞에 부모님 저에게 약속한 거기 때문에 저는 첫 주일 저녁이면 부모님 가서 얼굴 뵙고 얼굴 보면 아, 잘 지내셨구나, 건강하셨구나. 그게 부모의 기쁨이에요. 요새는 바쁘단 이유로 자식 얼굴 못 봅니다. 옛날에는 삼 대, 사 대가 한 집안에, 사 대 한 집안에 있었다 생각해보면 사 대 내려가면요 팔 초입니다. 요새는 사촌도 얼굴 모릅니다. 심각한 시대예요. 멀리 있으니까 사촌도 얼굴 몰라. 사촌도 남 중에 남이에요. 여러분, 사 대가 한 멍석에서 저녁에 밥 차려 같이 먹고 오손도손 얘기 나누고, 이 농경시대여서 그렇지만은 여러분, 그래서 거기서 질서가 생기는 거예요. 형님이 한마디 하면 듣고 예, 순종하고. 저희 집은 육남매인데 제가 참 부족하지만 아래 동생들은 형이 한마디 하면 법같이 지켜줍니다. 처갓집도 칠남매잖아요. 칠남매인데 제가 일 번이거든. 힘이 있습니다, 이거. 처갓집 가면 힘이 있어요. 말 한마디 하면 말 안 해도 어때는 눈치만 보고 다 알았어요. 근데 여러분, 요새는 그게 없어져요. 심각합니다. 잘못된 겁니다. 가정이 살아나야 사회가, 나라가 살아납니다. 레위기 십구 장 삼십이 절, 너는 샘머리 앞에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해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누구 말씀이라고요? 우리가 섬기는 창조주 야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샘머리 앞에 일어서거라. 요사이는요, 앉아있다가 잠시 일어서는 거 그거 별거 아닌데 그게 안 돼. 어른이 들어와도 앉아있어. 어른이 들어와도 여러분 쳐다볼 줄도 몰라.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시간이 필요해도 기본적인 예의가 있어야 돼요. 샘머리 앞에 일어서라 무슨 말입니까? 예의를 갖춰라. 교회에서도 그래요. 과거에 우리 교역자들이 제가 어느 사람을 지칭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장로님들에서 목사님, 목사님, 왜 부교역자들이 인사할 줄 모릅니까? 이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안 했습니다. 장로님들은 먼저 해보이소. 여러분, 샘머리 앞에 일어서고 교회에서도 이 지도자 앞에 일어선 줄 아는 것이 인격 중에 인격입니다. 대구 시내도 제가 헌신 예배로 참 많이 갑니다. 가면 교회 딱 주차하기 시작하면 아, 이 교회는 부흥되겠구나. 지금 부흥되고 있는 교회구나 압니다. 주차할 때부터 달라요. 얼마나 친절한지. 교회 현관에 들었으면 아이들이 쫓아다니다가 인사하고 쫓아가요. 어른들도 인사하고 쫓아간다니까. 아, 이 교회는 보나마나 시원찮다. 이런 교회는 다릅니다. 사람 봐도. 구경꾼, 동물원 구경 와서 쳐다봅니다. 그 교회는 안 되게 돼 있어요. 인격이 안 되면 신앙이 안 됐다는 말이에요. 신앙이 잘 됐단 말은 인격이 된다는 거예요. 어떤 경우는요, 교회 갔더니 제가 이래 들어가잖아요, 현관에. 저기 쫓아와 따라와가지고 인사하고 어떻게 하셨냐고. 오늘 설교 말씀 전하러 왔다. 그러면요, 아, 이쪽으로 가세요. 아마 저기 가세요. 목사님, 그 안내 끝까지 합니다. 아이고, 다른 사람이 하겠거니. 그 교회는 안 돼. 내가 책임이 아니라도 먼저 본 사람이 자세가 달라. 말하는 게 달라. 안내하는 게 달라요. 여러분, 교회 낯선 사람이 오거든 어떤 동물은 구경하듯이 이렇게 쳐다보지 말고, 이런 분이 있어요. 아이들이 지나가면서 얼마나 밝게 대구의 어느 교회 가보니까 주일 학생들이 오후에도 교회를 안 떠나고 있더군요. 보니까 아, 뛰어놀다가 쫓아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 아니, 자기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알아. 그런데도 교회 오는 사람 어른은 무조건 인사한다. 아마 이렇게 교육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인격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세 번째, 부모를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공경입니다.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것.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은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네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해라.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교회 와서 왜 여러분 근심합니까? 걱정합니까? 염려합니까? 말씀 받고 은혜 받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해결해 주신다. 기쁨으로 성도들 보면서 웃으세요. 웃어. 아이고, 집에서 싸움하고 다투고 왔는지 교회 와서도 인상을 못 피는 사람이 있어요. 아이고, 저분 보니까 참 무슨 즐거움이 있었는지 참 기쁘구나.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돼요. 네 번째는 물질로 공경하는 것이 부모 공경의 방법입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십이 절 말씀에 또 내 아비와 형들과 아비의 온 집에 큰 식구를 따라 식물을 주어서 어떻게 했다? 공경했다. 봉양했다. 섬겼다. 물질을 나누었다 이 말입니다. 봉양했다 말은 공경했다. 받들어 섬겼다. 함께했다. 머물렀다. 교제했다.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요셉이 부모를 잘 섬겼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사이 외국에 입양됐던 분들이 내 낳아준 부모 찾겠다 이래가지고 뭐 중계도 하고 통역도 하고 이런 걸 혹 봅니다. 근데 자랄 때 사춘기 때 부모가 나를 버려서 이것 때문에 분노에 휩싸여서 자랐던 경우가 있어요. 자라면서 성인이 되고 자신도 결혼해 보니까 부모가 이해가 되더라는 거예요. 나를 버린 부모를 이해하겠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를 찾고 싶었어. 찾아와서 이런저런 방법으로 부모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셉 보세요. 형들이 요셉을 어떻게 넘겼습니까? 팔아넘겨, 팔아넘겨. 그 당시에 판다는 것은 종이다, 종. 니는 인격자 아니다 이 말입니다. 종만 팔아넘길 때입니다, 그 시대가. 보디발까지 팔려갔죠. 죽을 고생합니다. 그래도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았는데 또 죽을 고생해가지고 교도소까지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런 감정 속에서 이 요셉이 형제들 부르고 싶은 생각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부모 섬기고 싶은 마음이 정상적이겠습니까? 분노가 일어나요, 분노. 그런데 요셉의 마음에 분노가 단 한 번도 없었어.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지만 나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할렐루야. 그게 신앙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하신다. 그래서 이 요셉이 형들, 부모들 다 모셔다가 공개합니다. 봉양합니다. 그래서 요셉이 복을 받았어요. 어떤 복을? 육신의 복까지. 여러분, 우리나라도 외국인이 국회의원 되는 것도 어렵고 요새는 법이 조금 바뀌어서 몇 년 이렇게 되면 뭐 합니다만은 국무총리 된다는 건 외국인은 어려워요. 법이 안 되게 돼 있어요. 근데 요셉은 애굽에서 지금 저 유대 백성 잡혀온 포로, 누가 총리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부모를 공경한 결과가 중요합니다. 부모 공경하니까 어떻게 됐느냐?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 한번 시작. 부모 공경하니까 어떤 축복, 어떤 복을 받았느냐? 간단하게 드립니다. 첫째, 장수의 복을 받았습니다. 장수도 하나님께서 그냥 생명만 건 게 아니고 긴 게 아니고 건강하고 형통하도록. 에베소서 육 장 삼 절 말씀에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할 것이다. 장수의 복을 받습니다. 요사이 성도들 가정이나 이렇게 방문해 보면 이 소파도 있지만 소파 옆에는 건강의자가 있습니다. 건강의자. 건강의자 참 안마해주고 편하고 잠도 잘 오고 목사님 좋습니다. 그게 얼마입니까? 꽤 많이 나가. 아이고 비싸네요. 이러면 목사님 사회 구입 안 해도 렌트하는 방법이 있대. 그래서 건강하고 장수하려고 가진 방법을 다 씁니다. 요사이 헬스하는 사람들 이 둘레길이 얼마나 많습니까? 올레길이 얼마나 많아요? 가면요, 사람이 안 끊어져, 안 끊어져. 어떨 때는요, 비가 오는데 지나가다 보면 우산 쓰고도 걸어요. 왜 그럴까요? 왜 걷습니까? 그러면 건강한 줄 알고 그래요.
여러분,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 그것도 해야 하지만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장수의 복을 주셔야 돼요. 그 장수의 복을 누구에게 주시느냐? 부모 공경할 때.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게 복을 주실 것이다. 땅에서 장수의 복, 이 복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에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 것이다. 창세기 사십칠 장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제들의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이런 복은 부모 공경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두 번째, 잘 되는 복, 형통의 복을 받습니다. 누가? 부모 공경하면. 잘 된다는 것은 형통하다는 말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 절 삼 절 말씀에 네 아버지와 어머니 공경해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번째 계명이다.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한다 말씀을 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내게 명령한 모든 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렇게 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될 것이다. 형통은 하나님이 주신 복이에요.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건강이, 여러분의 가족의 건강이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의 복을 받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범사에 사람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복입니다. 자녀, 재산, 물질, 명예, 이 모든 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삼 절 말씀에 이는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것이 육신의 생명이 장수함을 뜻합니다.
오래 산다는 말은 이어간다, 길어진다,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네 번째, 복을 누리게 하신다. 마지막 다섯 번째, 성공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부모 공경이 받는 복이 성경에 상세하게 소개됩니다. 성경 중에 요셉과 압살롬은 우리에게 부모 공경의 중요한 비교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부모 공경하여. 부모 공경은 즉 오로지 부모 공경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명령 순종입니다. 계명, 축복, 만사형통, 생명의 길이 길게 되는 이런 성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성경 말씀대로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는 말씀을 받았는데 우리들의 섬김이, 우리의 가정이 이 말씀대로 이루어져 하늘의 복, 땅의 복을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